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지게 된 것은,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것이지, 하나님의 긍휼로 인한 것이지, 하나님의 그 풍성한 자비로 인한 것이지, 우리의 그 어떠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져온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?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면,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믿는다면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안 되는 것이 요한복음에서 계속 증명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미 38년 된 병자 이야기를 같이 보았습니다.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주님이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동안 누워있던 그 병자에게 갔습니다. 하나님 영광이 그에게 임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는 뭘 보고 있습니까? 베데스다 연못만 보고 있습니다. 오병이어 기적은 어떤 기적이었습니까? 그들에게 임하신 참떡, 정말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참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보지 못하는 거예요. 육신의 배만 채워주는 그 떡만 보고 있는 거죠. 초막절도 마찬가지입니다. 초막절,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물만 붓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마땅히 알아야 하고 마땅히 보아야 하고 마땅히 누려야 할 그 영광을 보지 못하고 오늘도 끝없는 의심과 불안과 걱정 속에서 뭐 하고 있느냐? 또다시 물을 떠서 제단에 붓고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거라도 해야 마음이 좀 편하기 때문에. 그거라도 좀 해야지만, 이거라도 좀 해야지만 마음이 좀 편한 거예요. 이건 참으로 엉터리입니다. 오늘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명절 끝날에 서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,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. 정말 오늘 이 초대가 우리의 가슴에 생생하게 들립니까? 누가 이 초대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? 이 초대를 받는 사람들은 딱 한 사람입니다. 누구냐면 목마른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가져가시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는 자 될 것 같습니까? 우리가 정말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자가 될 것 같습니까? 정말 하나님만 바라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라고 믿으십니까? 착각입니다. 우리는 그렇게 괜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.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자, 우리가 얼마나 완악한 자입니까? 있으면 있는 것 가지고 살아가지 하나님 얼굴을 바란 자들이 아닙니다. 그 죽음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살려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은혜. 그래서 그 하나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만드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을 바라는 자로 만들어 가신 하나님 은혜. 그래서 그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시어 우리 가운데 서시어 외치십니다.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오늘 이 주님의 초대와 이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갈급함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